그러면 딱 한번 찍어보고 번지는 상태를 보고요. 조금 길게 뺍니다. 누르면서. 그럼 여기도 누르면서 살짝 흐죠. 여기도 살짝 길게 그리면서 붓끝만 살짝 돌려요. 얘네들이 붓이 한번 떨어지고 나면 서로 다 달라붙을 것 같아도 붓자국이 그대로 다 남습니다. 그럼 이렇게 하나, 둘, 세 잎 그대로 두고 또 앞에 진한 것만 딱 묻혀서 여기, 자, 그 다음은 이렇게 이어서 갈 겁니다. 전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. 그래서 하나 또 찍고 제일 앞에 큰 거 넣고 그 다음 좀 길게 빼고 또 약간 이렇게 길게 뺍니다. 그래서 안에 있고 양쪽 끝에 감싸주듯이. 자, 그 다음은 또 점점 이제 작게 두 명 놓고 이제 그냥 두 번 찍듯이 이렇게 여기 하나 넣을 거고요. 이렇게 타고 흐릅니다. 그리고 물 조금만 더해서 여기 완전 밑에 물기가 없어서 잘 안 번지면 조금만 눌러주면 돼요. 요 정도. 자, 손으로 눌러도 되고. 자, 요 정도 했습니다. 그러면 자, 이제 이 색 그대로 물 묻혀서 올리브 그린이나 초록 색깔 이렇게 넣은 다음에 먹물 고인 거 쓰지 말고 벽에 있는 거 조금만 가지고 옵니다. 그러면 여기서 꾹 누르기. 자, 가늘게 와서 그냥 꾹 누르기. 같이 붙어도 되고 떨어져도 괜찮아요. 가늘게 와서 꾹 눌러도 되고 눌러서 그냥 가늘게 와도 되고 그냥 편하게. 그냥 지금 꽃받침을 그냥 만드는 겁니다. 이 방향 따라. 그럼 또 이 색깔 그대로 하고 또 다시 앞에 먹 아주 조금만 딱 묻혀서 가늘게 와서 붓을 꾹 누르기. 자, 그럼 다시 여기서 먹 혼자 쓰면 너무 튀거든요. 여기도 약간 섞어줍니다. 그럼 여기서 꽃받침 만들고 여기는 싹 빼고 여기서도 딱 붙고 그 다음도 서로 이어주면 돼요. 그리고 아직 안 핀 거, 봉오리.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오면 되고, 여기 한 줄기에 여러 개 붙어도 되고요. 난 따로 그리고 싶다면 얘만 따로 이렇게 해서 그냥 두 개 교차된 것. 여기는 내가 손대면 붓자국이 남아요. 근데 요 정도는 내가 혹시나 좀 벌어진 거 하고 싶다. 그럼 나중에 그래서 기본 모양 만들어 놓고 내가 벌리고 싶거나 뒤에 꽃잎 한 장 더 놓고 싶으면 이렇게 작게. 총 꽃잎은 6장입니다. 그래서 6개 다 보여도 되고 아니면 3개만 보여도 되고. 그래서 이제 남은 색깔로 이제 꽃가루가 날리듯 향이 날리듯 이렇게.